자, 오늘은 이십 학년도부터 시작해 볼게요. 어, 일 번 교육과정 문제인데 어, 이제는 이 단어들이 익숙하시죠? 어, 내용체계 영역, 내용 요소, 음악 요소를 이야기하는 거죠. 다음 이 번은 그레고리오 성가 문제가 또 나왔네요. 어, 오르간은 문제이고 음 이름과 연주 방법을 쓰게 하는 문제네요. 다음 삼 번은 어, 거문고 문제가 나왔어요. 어, 대부분 조현에 관한 문제, 그리고 음정을 써라 라고도 하고 있으니까 율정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아래는 연주법을 물어보고 있고요. 다음 사 번은 세 번째 보는 악곡이네요. 우조 초수대엽. 아래 작성 방법을 보시면 어, 기억에서 연주한 악기명 한 가지라고 하니까 합주하는 방식에 관해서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아래도 마찬가지고요. 다음 오 번은 슈베르트 악곡인데 어, 작성 방법을 보시면 어, 화성학을 묻고 있죠. 다음 육 번은 십육 세기 종교개혁 루터죠. 그래서 루터에 관한 교회음악 관련 문제예요. 코랄이 빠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서음사 문제라고 볼 수 있겠네요. 다음은 모차르트의 론도 형식의 악곡이에요. 작성 방법을 보시면 이렇게 어, 순서를 찾도록 하고 있고, 르프랭이라는 단어의 개념, 어, 그리고 조성관계까지 총체적으로 묻고 있네요. 다음 팔 번은 국악사에 관한 문제인데 전반적으로 악기에 관한 문제이죠. 다음 구 번도 실제 현장에서 사용될 수 있는 문제라고 볼 수 있는데 어, 심청가, 춘향가 같은 판소리를 꺼내두고 가야금 병창까지 이렇게 주면서 작성 방법을 보시면 여기 말 붙임새를 파악을 한 다음에 유사한 형태를 다해서 찾도록 하는 그런 문제이죠. 그리고 여기 나를 가야금으로 쳤을 때 어떤 멜로디가 어울릴지, 가야금 병창으로 어떤 게 어울릴지 그걸 찾게 하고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악의 악조도 물어보고 있네요. 자, 다음 십 번 문제는 어, 국악곡을 이렇게 하나 두고 가사를 주고 그 아래에는 소금 운지를 주고 있어요. 그리고 작성 방법을 보시면 소금에 관한 운지, 그리고 악곡에 관한 역사적 특징, 마지막으로 장구 구음까지 물어보고 있네요. 자, 십일 번 문제는 고든 문제인데 어, 이전에 나왔던 내용들과 조금 달라요. 왜냐면 어, 공이 년도부터 나왔던 이 고든 문제가 blank를 채우기에 조금 많이 나왔었고, 그 학습 위계라는 것을 외우고 있으면 어, 어느 정도는 접근할 수 있었는데, 지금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어, 완전히 응용 문제라고 볼 수 있어요. 특히 작성 방법의 아래쪽을 보시면 어, 삼, 이, 일로 이렇게 연주 순서를 한다라고 했을 때 왜 그렇게 하느냐, 이거는 다소 화성학적인 문제라고도 볼 수 있죠. 다음 십이 번은 여기 리머와 어, 엘리, 엘리엇, 그리고 어, 미학까지 이렇게 물어보고 있죠. 다음 이십 학년도 B형 문제예요. 일 번 동형진행 나왔으니까 화성학이죠. 이 번도 코드 기호네요. 화성학. 삼 번은 코다이 교수법이 나왔네요. 이런 그림들은 어, 개론서에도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보셔야 되겠죠. 자, 다음 사 번은 이렇게 연관된, 어, 민요 두 곡을 꺼내두고, 어, 그 특징에 관해서 이렇게 물어보고 있네요. 자, 다음 베를리오즈 악곡을 꺼내두고 이렇게 모노디에 관해서 물어보고 있어요. 다음 육 번은 차이콥스키 악곡이고 작성 방법을 보시면 여기 이조 악기에 관한 문제, 그리고 음악적 흐름에 따른 총보 읽기가 가능한지, 마지막으로 지휘까지 물어보고 있네요. 다음 칠 번은 이렇게 민요와 관련 있을 법한 그림을 하나 주고 다양한 쓰임이, 쓰임이 있는 민요를 꺼내놨어요. 그 쓰임과 관련된 다양한 명칭들을 물어보고 있죠. 자, 다음 팔 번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들이 많이 보이는데 기욤 드 마쇼라는 유명한 인물과 어, 모테트, 동형 리듬 모테트죠. 그리고 탈레아 콜로르, 그리고 현대로 와서 이런 십이음 기법, 그리고 뭐 여긴 땡땡주의가 나오는 그러한 문제이죠. 어, 되게 복잡하게 보일 수 있는데 사실 이러한 단어들을 알고 있으면, 어, 오히려 쉽게 풀리는 문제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다음 구 번 문제는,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판소리와 이번에는 잡가를 연계해서 그 비교를 이런 식으로 하고 있죠. 자, 십 번에 다시 유명한 단어인 포괄적 음악성이 나왔네요. 다음 십일 번은, 어, 작성 방법을 먼저 좀 볼게요. 어, 일 번에 기억의 연주 형태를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바이올린과 피아노로 반주한다. 이 번에서는 피아제 관련 문제, 삼 번에서는 거의 뭐 십 년에 한 번씩 나오는 것 같은데 아이씨티 문제가 나오고 있어요. 굉장히 다양한, 어, 질문을 하고 있죠. 자, 다음은 이십일 학년도 A형부터 빠르게 한번 살펴볼게요. 일 번에 이상주의 철학자 플라톤이 나왔죠. 철학이네요. 이 번은 평가와 관련된 내용, 삼 번은 국악사인데 여기 인물을 물어보고 있고, 다음 삼 번은 국악사 문제라고 볼 수 있는데 국악사 중에서 여기 세종, 박연, 그리고 여기에 정답인 인물 문제라고 볼 수 있어요. 다음 사 번은 여기 행렬도 일부이다. 그러니까 행악인 거죠. 어, 취타를 꺼내두고 힌트로 주고 악기 편성을 묻고 있네요. 오 번은 인지주의에 관한 문제네요. 음악교육 심리학이죠. 다음 육 번은 보시면은, 어, 화성학 문제라고 볼 수 있겠네요. 여기 칠 번도 마찬가지 화성학이네요. 자, 팔 번은 두파이 곡이 나오면서, 어, 작성 방법을 보시면 뭐 정선율, 미사, 뭐 모방 방식 이런 거 보니까 서음사라고 볼 수 있죠. 다음 구 번은 궁중의례네요. 그래서 이런 특징을 작성 방법에서 물어보고 있어요. 가사가 늘 힌트가 되죠. 음식 만들기. 자, 십 번은 보시면은 가야금, 단소, 소금까지 이렇게 다방면으로 물어보고 있네요. 십일 번은 화성학 문제죠. 자, 다음 십이 번은 이렇게, 어, 교육과정에 관한 연표를 <laughs> 꺼내놓으면서 중요한 단어들이 엄청 많이 보이고, 어, 심지어 여기 보시면은, 어, 어떠한 개념이, 어, 우리나라 몇 차 교육과정에 쓰였는지를 묻고 있어요. 게다가 칠 차에서 십오까지의 어, 내용체계 영역의 변화를 쓰라고 주문하고 있어요. 상당히 어렵고 까다롭게 나온 문제라고 볼 수 있죠. 다음 이십일 학년도 B형 문제예요. 자, 일 번을 보니까 화성학 문제죠. 다음 이 번도 화성학 문제라고 볼 수 있겠네요. 다음 삼 번은 오르프 악기도 나왔네요. 음판 악기가 나오고 어떤 악기들의 특징을 이렇게 써두고 문제를 내고 있어요. 다음 사 번은 안티폰이 나왔네요. 어, 가사 붙이기 방식, 그리고 시편 창법이 뭔지도 물어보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입당송의 기능까지 이렇게 물어보고 있네요. 다음 오 번은 이렇게 국악곡을 꺼내두고, 어, 기경결의라는 아주 중요한 개념과 말붙임새를 물어보고 있네요. 다음 육 번 문제는 전반적으로 국악사 문제인데, 어, 여기 보시면은 악기 이름을 묻고 있고 이러한 곡을 연주할 때 연주 방법을 묻고 있어요. 자, 다음 칠 번은 이렇게 국악곡을 장단과 함께 꺼내두고, 어, 가사에 관해서 물어보고 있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여기 있는 요 시김새를 물어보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여기는 이 곡의, 어, 선법적 특징에 대해서 묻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다음은 힌데미트라는, 어, 서양음악 작곡가에 대해서 다양하게 물어보고 있네요. 처음 나온 개념이죠. 다음 구 번은 음열 문제네요. 거기에 작성 방법 마지막을 보시면 이렇게 가사 표현에 관해서도 기법을 묻고 있죠. 다음 십 번은 여기 풍류음악이 나왔어요. 어, 악보를 제시해주고 악기명, 연주 형태, 그리고 기보법을 물어보고 있네요. 다음 십일 번은 리머에 관한 문제인데, 어, 굉장히 어렵게 나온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 표 하나로 다 끝이 나죠. 그래서 개론서를 열심히 보셨다면, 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네요. 자, 이번엔 이십이 학년도 A형 문제예요. 일 번 교육과정 편제 문제가 나왔어요. 이십이 개정 교육과정과 비교해서 나올 수도 있겠죠. 자, 이 번에서 또 판소리와 잡가를 비교하고 있어요. 다음 삼 번은 산조에 관해서 인물과 악기를 물어보고 있고요. 사 번은 피아노의, 어, 페달 부분의 용어를 물어보고 있어요. 다음 오 번은 하이든 악곡인데 작성 방법을 보시면, 어, 화성학을 묻고 있죠. 다음 육 번은 슈베르트, 어, 죽음과 소녀, 너무너무 유명한 곡이죠. 아래에 보시면은 가사를 이렇게 주고, 어, 선율과 연계해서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자, 다음 칠 번은, 어, 십사 세기 프랑스 음악 하는 거 보니까 아르스노바, 즉 서음사에 관해서 이렇게 묻고 있네요. 자, 팔 번에 농악장단이 나왔어요. 농악장단 어렵죠. 굉장히 기술이 많이 들어가는 장단이어서, 어, 여튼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소박까지 묻고 있어요. 국악에서 이러한 경향이 조금 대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자, 구 번에서는 선율학 정제가 나왔어요.
그리고 그 정제의 특징에 관해서 묻고 있네요. 자, 십 번에 양금신보 너무너무 중요하죠. 어, 지난번에 만대엽이 나왔었고 이번에 중대엽이 나왔네요. 어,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 가곡, 여창가곡 우락과 연계해서 나오고 있어요. 작성 방법을 보니까 거문고 구음과 합자보 보는 방법, 그리고 악조까지 묻고 있네요. 다음 십일 번은 음악교육 철학과 엘리엇이죠. 그리고 내용체계 교육과정에 관해서도 묻고 있어요. 성취 기준 한 가지를 근거로 서술할 것, 이거는 어, 원문 암기가 필요하겠죠. 다음 십이 번은 평가에 관한 문제네요. 마지막 이십이 학년도 B형 문제예요. 일 번에 바로 평가가 또 나오죠. 이 번에 화성학 문제. 자, 삼 번은 다양한 시대의 악곡들을 이렇게 꺼내두고 어, 보시면 어, 동기의 추출 방법을 이런 식으로 묻고 있어요. 서음서와 관련된 문제라고 볼 수 있죠. 다음 사 번은 드뷔시와 관련돼서 어, 그림도 주고 있어요. 이거 교과서에 나오는 거죠. 인상주의 특징을 물어보고 있네요. 오 번에서는 현대음악 기법에 관해서 묻고 있어요. 자, 그리고 육 번은 작성 방법을 보시면 어, 화성학 문제에 가깝죠. 거기에 연주 방식까지 묻고 있네요. 다음 칠 번은 굉장히 이색적으로 판소리와 영산회상을 비교하면서 이렇게 그 특징들을 묻고 있어요. 자, 팔 번은 가곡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편장단을 사용하는 편락이 나왔죠. 어, 보시면은 이렇게 어, 변조가 되는 악곡도 물어보고 있고 장구 주법까지 물어보고 있네요. 다음 구 번은 이렇게 해금 그림을 주고 어, 연주 방법에 관해서 묻고 있어요. 다음 십 번은 달크로즈 교수법 문제이죠. 어, 유리드믹스를 물어보고 있네요. 정말 정말 중요하죠. 다음 십일 번은 굉장히 좀 싱겁게 나온 어, 문제예요. 이거 개론서만 보면은 그냥 정말 누구나가 풀 수 있는 아주 쉬운 문제였죠. 자, 오늘 이렇게 이십이 학년도 거까지 살펴봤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이십삼 학년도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